안녕하십니까. 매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 분석의 추부길입니다. 러시아군의 병사들이 최근 들어서 우크라이나군에 항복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어서 이 러시아군의 최대 고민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미국의 시사주간지 뉴스위크는 현지 시간으로 칠 일 우크라이나 중앙정보국의 발표 내용을 인용해서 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군대가 우크라이나에서 진행 중인 전쟁에서 점점 더 빠른 속도로 항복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칠 일 성명을 통해서 이 우크라이나군의 춘계 대공세가 예상됨에 따라서 자신들의 목숨을 구하려는 러시아군의 숫자가 급증하고 있다 그러면서 일부 러시아 병사들은 전장에서 직접 생포되는 선택을 하기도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뉴스위크는 이와 관련해서 푸틴이 지난해 이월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소위 이 특별 군사작전이 시작되었지만 빠른 시일 내에 전쟁이 끝날 수 있을 것이라는 예상을 뒤엎고 우크라이나군이 강력하게 방어함으로써 러시아군은 군사적으로 별다른 이득을 얻지 못하였다 그러면서 전쟁이 일 년이 지난 지금 전투는 우크라이나 최동부 지역에 집중돼 있으며 분석가들은 러시아의 겨울철 공격 시도가 대부분 실패했다라고 말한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군의 귀순을 지원하는 나는 살고 싶다, 그러니까 I want to live, 이, 이 핫라인에는 어, 전쟁에 지친 러시아군들의 문의가 급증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핫라인의 비탈리 마트비엔코 대변인은 러시아 군인들의 항복 호소가 지난달보다 두 배 증가한 삼천 건에 달한다라고 밝혔습니다. I want to live 이 핫라인은 이 우크라이나 국방부와 정보총국의 지원을 받아서 전쟁포로 치료 조정본부가 운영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이 전쟁이 우크라이나 전역으로 확대되면서 전투를 포기하고 자신의 삶을 지키려는 러시아 군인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지난해 구월에 시작되었습니다. 이 I Want to Live 핫라인은 전화 상담 물론이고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도 러시아군의 문의에 답을 해줍니다. 접속 방법도 간단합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로 연결되는 핫라인에 직접 전화를 하거나 텔레그램, 왓츠앱 등 이런 스마트폰 메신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세부 정보를 등록하면 I Want to Live와 연결이 됩니다. 이곳에서 우크라이나군에 항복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통하는 방법 역시 간단합니다. 병사들은 핫라인에 전화를 한 뒤에 안전하게 우크라이나 병사들과 접촉해서 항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를 받습니다. 핫라인 운영 책임자인 마트비엔코는 이 러시아 병사들이 이 핫라인에 전화를 걸어서 항복 의사를 표하는 것이 첫 번째라 그러면서 자신의 개인정보를 남게 하며 이후에 우크라이나 영토에 도착한 후에 다시 핫라인에 전화를 걸어서 항복하겠다라고 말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그러면 요원들이 안전한 장소에서 우크라이나 특수부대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고 말했습니다. 통화상담가인 스비틀라나도 비비씨에 항복 방법을 묻는 러시아군에게는 통상 위치를 공유해달라고 답변한다 그러면서 이곳으로 전화를 하는 러시아 군인들은 거의 대다수가 간절하게 살고 싶다고 말한다 그랬습니다. 또 군부대에서 몰래 도망쳐 나와 전화를 할 수 있는 저녁 시간대 통화 건수가 확 늘어난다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투항하게 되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정부의 죄수 교환 프로그램의 일부가 될 수도 있고 일단 우크라이나에서 구금 상태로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마트벤코는 이런 교환을 통해서 러시아 정부가 석방한 우크라이나인은 지난 일월 말까지 모두 천육백사십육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에는 가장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는 도네츠크 지역의 바흐무트 지역에서도 운영되고 있는데 이 I Want to Live 핫라인은 상당한 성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삼월 초에 우크라이나 관리들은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의 임시 점령지에서 동원된 총 구천팔백삼십육 명이 투항을 선택했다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에는 강제 징집을 통해서 동원된 러시아 군인 스물한 명의 아내와 어머니가 우크라이나 동부 도네츠크 지역에서 남성들이 전투를 거부했다는 이유로 포로로 잡혀가지고 처형 위협을 받고 있다라고 주장했을 때 약 삼천오백 건의 접촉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집니다. 이 우크라이나 관리들은 이미 투항한 러시아 군인의 숫자를 구체적으로 공개하지는 않았습니다만 러시아인들 사이에서 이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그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고 반복해서 말을 했습니다. 전쟁 중에 러시아 군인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죽음이나 생포, 이 둘 중 하나인데 이 I Want to Live의 핫라인의 적극적인 홍보와 운영은 이 러시아 병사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 눈길을 끌고 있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관계자에 따르면 이 I Want to Live 핫라인이 개설된 이후에 천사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방문했다고 합니다. 방문자 중에서 약 팔십사 퍼센트가 러시아 출신들로 전장에 나가 있는 가족들과 징집을 앞둔 이들이 주로 방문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비비씨가 확보한 일부 통화 녹취록에 따르면 이 러시아 본토에서 온 메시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모스크바 거주자라고 밝힌 한 문의자는 수차례 징집당할 뻔했으나 지금까지는 피했다. 우크라이나인을 죽이고 싶지 않고 내 목숨도 부지하고 싶다. 그러면서 방법을 물었습니다. 이런 문의자에게 우크라이나 상담원은 핫라인에 일단 등록하기를 권유를 하고 아, 우크라이나 영토로 접근하기 전에 사용 가능한 비밀 휴대폰을 하나 더 준비하라고 추천합니다. 실제로 현재 모스크바에 살고 있다는 한 러시아 남성이 핫라인으로 전화를 걸어서 곧 소집 영장을 받을 것 같다. 어떻게 해야 되나? 살고 싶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죽이지 않을 것이고 내 목숨도 구하고 싶다. 어떻게 항복할 수 있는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에 우크라이나 상담원은 그에게 실제 파병되면 미리 준비해야 된다. 전선에서 쓸 비밀 전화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안내를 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나는 일반 시민이다. 우크라이나 시민이 되길 원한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이 가능한 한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자신의 고통을 토로했습니다. 이 I Want to Live 핫라인을 통해 항복하게 되면 하루 세 끼 식사와 의료 서비스는 물론이고 가족 및 친척과도 접촉이 가능해집니다. 제네바 협약 준수는 물론이고 또 다양한 국제기구를 통해서 지원과 법률 지원도 제공됩니다. 이 I Want to Live 핫라인 운영과 관련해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칠 일 성명을 통해서 이 우크라이나군의 봄철 대공세가 가까워지고 있어서 항복할 수 있는 기회의 창이 좁아지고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자, 이 I Want to Live 핫라인 운영이 화제가 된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지난 일월 이십칠일에도 영국의 가디언이 육천오백 명 이상의 러시아 군인들이 우크라이나 투항용 이 핫라인을 통해서 항복을 시도했다라고 보도해서 눈길을 끈 바 있습니다. 가디언은 이어서 우크라이나 정부는 지난해 구월 십오일부터 올해 일월 이십일까지 육천오백사십삼 명의 러시아 병사들이 이 I Want to Live 핫라인을 통해서 투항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비탈리 마트비엔코 전쟁 포로부 대변인은 군번과 개인정보 등을 토대로 우크라이나 정부에 연락한 이들이 러시아군 소속이라는 사실을 확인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핫라인에 대해서 러시아도 민감합니다. 지난해 시월 러시아 정부는 우크라이나의 핫라인 사이트가 러시아 내부에서 작동되지 못하도록 차단 조치를 했습니다. 당시의 조치는 우크라이나 측이 러시아 군인 이천 명 이상이 이 해당 핫라인을 통해서 항복 의사를 밝혔다라고 공개한 뒤에 나온 것이었습니다. 비록 러시아에서는 이 사이트에 접속할 수 없게 됐지만 방법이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이미 대체 사이트가 개설됐고 나중에 이 사이트가 차단되더라도 우크라이나에서 유심칩만 구하면 항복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러시아군의 집단 투항은 지난해 전쟁 초기부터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전쟁에 끌려온지도 모르고 엄격결에 이 우크라이나 전선에 투입된 러시아 군인들이 겁에 질려서 투항하는 일들이 종종 벌어졌습니다. 또한 최전선으로 보내진 러시아 군인들에게 먹을 식량조차 제대로 보급되지도 않은 그 열악한 상황들이 이어지면서 러시아 군인들이 속속 항복 의사를 밝히면서 투항을 했던 겁니다. 지난해에는 자녀를 전쟁터로 내보낸 러시아의 가족들이 핫라인으로 전화를 해가지고 가족들의 안부를 묻는 일도 있었습니다. 한 러시아군의 아내는 남편이 우크라이나 국경을 넘은 후에 연락이 두절됐고 키이우로 간다고 했을 뿐 다른 말은 없었다 그러면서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씨엔엔은 이 핫라인에 대해서 인도적 지원뿐만 아니라 러시아인에 대한 선전 목적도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러시아 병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러시아 내 전쟁 반대 여론을 부추기기 위해서 운영하는 그런 측면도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푸틴의 전쟁 동원령이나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쟁 의지도 없이 무작정 최전선으로 끌려나온 러시아의 청년들이 개죽음을 당하느니 차라리 도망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우크라이나의 핫라인으로 전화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푸틴이 자신의 명예욕과 권력욕으로 벌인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무런 의미도 없이 희생당할 처지에 놓이니까 이 생명의 의미를 찾고자 핫라인을 찾는 이들의 처절함이 눈에 밟힙니다. Why Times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